안녕하십니까. 시월의 마지막 주 수요일 아침 기상 리포트입니다. 오늘 아침까지는 찬 공기가 여전히 머물면서 출근길 체감온도가 다소 낮겠습니다. 어제는 올 가을 들어 가장 강한 한기가 내려오며 전국 곳곳에서 가을 최저기온을 새로 경신했죠. 중부 내륙과 경북 지역에서는 첫서리와 어른이 관측되기도 했습니다. 계절이 확 바뀌는 순간 체감으로 느껴지는 초겨울의 문턱입니다. 하지만 낮부터는 분위기가 달라지겠습니다. 찬 공기를 밀어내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햇살이 강하게 비치면서 기온이 빠르게 오르겠습니다. 서울과 대전은 십팔 도, 춘천 십육 도, 대구와 광주는 십팔 도까지 오르며 예년 이맘때의 늦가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다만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십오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면역력 관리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어린이와 노약자분들은 겹겹이 옷을 입고 외출하시길 권합니다. 현재 아침 기온을 살펴보면 서울 육 점 오 도, 춘천 영 점 구 도, 안동 일 점 이 도, 대구 이 점 사 도로 여전히 쌀쌀한 모습인데요. 일부 내륙 지역은 복사냉각의 영향으로 체감온도 영 도 이하까지 떨어진 곳도 있습니다. 특히 강원산간과 경기 북부에는 짙은 안개가 끼어 가시거리가 백 미터 이하로 떨어진 구간도 있겠습니다. 출근길 운전하시는 분들 속도를 줄이고 차간 거리 확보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낮이 되면 하늘은 점차 맑아지고 공기는 한결 부드러워지겠습니다. 전국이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서 구름 한 점 없는 가을 하늘이 드러나겠고 미세먼지 농도도 좋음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야외 활동이나 가을 산행을 즐기기에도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한편 에이펙 정상회의가 열리고 있는 경주 지역은 아침에는 다소 쌀쌀하지만 낮에는 십팔 도 안팎까지 오르며 햇살이 따뜻하게 퍼지겠습니다. 다만 회의장 이동 시 아침 저녁 체감 기온이 크게 떨어지니 얇은 겉옷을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주 중반까지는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새벽 사이 중부지방과 호남 서해안 중심으로 약한 비가 스치듯 지나가겠고 이후 북쪽에서 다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다음 주 초에는 반짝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계절의 문턱이 낮아질 것이라며 일시적인 추위 이후 한파특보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기온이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호흡기 질환이나 면역력 저하가 우려되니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기는 대체로 건조하겠습니다. 북서풍이 불며 하늘은 맑지만 습도가 낮아 화재 위험이 높아지겠는데요. 낙엽이 말라있는 시기인 만큼 쓰레기 소각이나 불놀이는 삼가하셔야겠습니다. 해상 날씨는 동해와 남해상에서 초속 십에서 십삼 미터의 강한 바람, 물결은 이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 중인 선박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 이후에는 기온이 다시 서서히 회복세를 보이겠습니다. 낮에는 평년 수준의 온화한 날씨를 되찾겠지만 아침에는 여전히 냉기와 초겨울의 공기가 감돌겠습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올해 가을은 평년보다 짧고 겨울이 조기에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며 십일월 초부터는 찬 대륙 고기압이 여러 차례 남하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는 가을과 겨울이 교차하는 시기, 아침엔 손끝이 시리고 낮엔 햇살이 따뜻한 계절의 대낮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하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도 옷차림은 따뜻하게, 운전은 천천히, 그리고 마음은 맑은 하늘처럼 평온하게. 지금까지 기상캐스터 김민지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상센터 김재훈입니다. 오늘 아침까지는 차가운 공기가 남아있어 출근길 공기가 다소 매섭습니다. 서울은 육 도대, 강원 대관령은 영하 사 도, 철원은 영하권을 기록하며 곳곳에서 초겨울을 방불케 하는 한기가 감돌고 있습니다. 특히 남부 내륙도 예외가 아닌데요. 봉화는 마이너스 삼 점 이 도, 거창은 마이너스 일 점 칠 도까지 떨어지며 이번 가을 들어 가장 추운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낮부터는 분위기가 달라지겠습니다. 찬 공기를 밀어내는 서풍이 불면서 햇살이 강하게 비추면서 서울과 대전은 십팔 도, 대전과 전주는 십구 도, 광주는 십팔 도까지 오르며 예년 이맘때의 늦가을 포근함을 회복하겠습니다. 다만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 곳에 따라 십오 도 이상 벌어지기 때문에 면역력 관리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하늘은 종일 맑고 쾌청하겠습니다. 다만 내륙 곳곳에는 아침까지 짙은 안개가 끼어 가시거리가 백 미터 이하로 떨어진 것도 있겠고, 특히 강원 내륙과 충북 북부에는 안개가 도로 위에 얼어붙어 살얼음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출근길 운전하시는 분들 속도를 줄이고 차간거리 확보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말 날씨 전망. 주말 전까지는 큰 비 소식 없이 맑고 안정된 늦가을 날씨가 이어집니다. 하지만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새벽 사이 중부지방과 호남 서해안 중심으로 약한 비가 스치듯 지나가겠는데요. 이 비가 그친 뒤에는 북쪽에서 찬 대륙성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기온이 다시 큰 폭으로 떨어질 전망입니다. 주말 아침 서울과 경기 북부는 영하권에 근접, 강원 산간은 마이너스 오 도 안팎까지 내려가며 서리와 얼음이 다시 관측될 가능성이 큽니다. 농작물의 냉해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농가에서는 작물 보온과 수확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본격적인 겨울 패턴이 시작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시베리아 고기압이 점차 남하하면서 다음 주 초반까지는 맑고 차가운 복사냉각형 한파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건조 강풍주의보. 기온 하강과 함께 대기 건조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서쪽 내륙을 중심으로 습도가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서 화재 위험 지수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낙엽이 말라있는 시기인 만큼 쓰레기 소각이나 불놀이는 삼가하셔야겠습니다.
해상에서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해안 지역에는 초속 십 미터 안팎의 강풍, 동해상과 남해상에서는 물결이 이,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 중인 선박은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주 전망.
다음 주 초에는 잠시 기온이 오르며 다시 늦가을의 포근함이 찾아오겠지만 이후에도 북쪽 한기가 간헐적으로 내려오며 오락가락 한파가 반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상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올해 십일월은 안정기 없이 하루하루 기온의 흐름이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겨울이 평년보다 일찍 시작돼 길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아침엔 차갑고 낮엔 포근한 전형적인 환절기 날씨입니다. 금요일 밤엔 짧은 비, 주말엔 찬바람과 함께 초겨울의 문턱으로 들어서겠습니다. 짧아진 가을, 길어질 겨울의 초입. 하늘은 맑지만 공기는 차갑습니다. 출근길엔 따뜻하게, 퇴근길엔 천천히, 기온차에 대비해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낮부터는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찬 공기는 서서히 물러나겠습니다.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십육 도, 대전 십칠 도, 광주 십팔 도, 대구는 십구 도로 어제보다 사에서 육 도가량 높겠습니다. 찬 공기가 빠져나가면서 오후에는 가을 햇살이 따뜻하게 느껴지겠고 바람도 한결 잦아들겠습니다. 다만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기 때문에 일교차로 인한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새벽과 밤에는 기온이 다시 급격히 떨어지면서 서리가 내리거나 얕은 안개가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농작물 보호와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 주말까지는 대체로 맑고 포근한 늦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기상청은 다음 주 초반 다시 한 차례 찬 공기가 남하하며 반짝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추위는 일시적이지만 앞으로 겨울로 넘어가는 길목에서 기온의 요동이 잦아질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즉, 큰 일교차와 갑작스러운 기온 하강이 반복되며 체감상 계절이 오락가락하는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따뜻한 옷차림 유지하시고 아침 출근길에는 코트나 목도리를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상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주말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늦가을 정취를 느끼기에 좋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일요일 밤부터는 서해안을 시작으로 구름이 점차 많아지고 일부 지역에서는 빗방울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상청은 다음 주 초반 북서쪽에서 또 한 차례 찬 공기가 내려오며 반짝 추위가 찾아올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이 찬 공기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한반도로 남하하며 월요일 아침에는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다시 영하권으로 떨어질 전망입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은 이 도, 춘천은 영 도, 대전은 삼 도까지 내려가며 일부 산간 지역에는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특히 출근길에는 찬바람이 더해져 체감 온도는 한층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올가을은 북극 냉기와 따뜻한 공기의 경계가 자주 충돌하면서 기온의 오르내림이 극심한 롤러코스터형 날씨가 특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 같은 기온 변동은 겨울철 강추위의 전조일 가능성이 있다며 십일월 맞은 주 이후에는 보다 강력한 한파가 찾아올 가능성도 제기했습니다. 다음 주 중반부터는 다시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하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이상 벌어지며 호흡기 질환이나 면역력 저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노약자와 어린이, 외부 근무자들은 아침 저녁으로 따뜻하게 챙겨 입으셔야겠습니다. 이상 다음 주 날씨 전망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시간에는 자세한 지역별 기온과 주간 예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서울과 수도권은 주말 내내 맑고 큰 기온 변화 없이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월요일 새벽부터는 찬 공기가 빠르게 내려오면서 아침 기온이 다시 뚝 떨어질 전망입니다. 서울의 주말 낮 최고 기온은 십육 도, 십팔 도, 월요일 아침은 삼 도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강원 지역은 대체로 맑지만 일교차가 크고 내륙과 산간에서는 서리와 얼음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평창, 철원, 대관령 등 고지대에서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며 도로 곳곳에 살얼음이 생길 수 있어 차량 운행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충청과 호남 지역은 주말 동안 맑고 온화하겠지만 다음 주 초반에 북서풍이 강해지면서 체감온도가 낮아질 전망입니다. 일부 해안 지역은 바람이 순간적으로 강하게 불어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영남 지역은 대체로 맑지만 주말 동안 대기 정체로 미세먼지 농도가 일시적으로 보통 나쁨 수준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특히 대구와 경북 내륙은 낮 동안 이십 도 가까이 오르지만 밤에는 한 자릿수로 떨어지며 극심한 일교차가 예상됩니다. 제주도는 주말 동안 구름이 많고 일요일 밤부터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주 초에는 북서풍이 강해지면서 기온이 급하강하고 해상에는 물결이 높아져 뱃길 운항에 차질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추위는 잠시 주춤하겠지만 십일월 맞은 주 이후에는 대륙 고기압이 본격적으로 확장하며 초겨울 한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따라서 난방 점검, 수도관 동파 예방, 겨울철 차량 점검 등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겨울은 짧은 따뜻함과 갑작스러운 강추위가 번갈아 나타나는 요동치는 겨울이 될 가능성이 크다며 기온 변화에 따른 건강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이상으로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린 주간 날씨 전망이었습니다. 잠시 후에는 기후 전문가와 함께 올 겨울 기후 패턴과 장기 전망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